안녕하세요. 칠월 달이죠? 그러면 저랑 같이 가셔야죠. 오, 즐거운 칠월 달. 자, 칠말 팔초 휴가. <laughs> 휴가 가셔도 이거 하셔야 돼. 하셔야 돼. 안 하시면 혼나. <laughs> 자, 칠월 달 됐습니다. 벌써 일 년이 반이 넘어갔어요. 이제, 이제 후반기로, 후반기로 넘어가죠. 전반기, 후반기. 와, 벌써 일, 사분기, 일, 사, 일, 자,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이제 삼, 사분기로 들어섰어요. 자, 그러면서 덥죠? 짜증나죠? 저를 보고 한번 웃으세요. 활기차게 활기차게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하루하루 증가되는 여러분의 실력 보여요, 보여. 아, 늘어나고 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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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칠월 일일 매일 헌법 정인원과 함께 하는데 가보시죠. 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하, 이거 옳지 않은, 이거 너무 많다. 정리 좀 하죠. 자, 십이 조, 십이 조 사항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자, 그래놓고 뒤에 뭐라고 됐어요? 형사 피고인은 국선 변호인. 그러니까 헌법적 형사 피고인. 그럼 피의자는? 에이, 피의자는 헌법적 보장이 아니죠. 보장이 아니죠. 예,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죠. 자, 그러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요거요. 자, 처음에는 형사 절차에서 시작을 했으나 지금은 점점 점점 넘어서 행정 절차, 특히 난민 신청, 신청 거부 사건, 거부 사건, 여기서 요런 여기까지 확대 적용되고 있다. 어차피 난민 신청한 건 외국인이고요. 외국인은 우리나라 언어도 힘들고요. 우리나라 법제도 힘드니까 저도 변호인을 만나서 자기의 어떤 정당한 요청은 좀 할 수 있게 해줘야죠. 신청을 한번 할 수 있게 해줘야죠. 그래서 자, 형사 절차에서 최근 요 판례까지 요거 좀 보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점점 자, 신체의 자유, 인신의 자유라는 권리가 자, 형사 절차에 국한한 권리가 아니라 적법절 전체는 모든 절차로 적용되듯이 조금 조금씩 넓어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자, 이거 생각하셔야죠. 누구예요? 피, 내사자, 피, 의자, 피, 고인, 누구 누구 수형자. 아니, 수형자는 형이 확정된 자이기 때문에 이분은 다른 범죄 사건이 아니라 원칙적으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십이 조 사항이, 이거는요 다른 사건일 때 이미 확정된 사건 말고 거기는 인정돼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십이 조 사항이 아니라 이십칠 조 재판청구권에 근거해서, 권에 근거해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 여기서 인정되는 거, 여기서 차이점은요, 백십이 조 사항, 이분들이, 여기 이분들, 이분들이 십이 조 사항, 십이 조 사항, 이분들, 이분들, 이분들은 뭐냐면 왜 검사하고 다퉈야 되는데 이 무기 대등이 안 돼. 대등이 안 되면 인격권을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장받기 위해서 누구의 도움을 받아라? 법조인의 조력을 받아라. 그래서 변호인이죠. 자, 변호사 자격 있는 자는 변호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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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변호사 자격 있는 자는 변호사고요. 그분들이 사건을 수임해야만 변호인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분들이 이분을 만나는 거나 이분들이 이분을 만나는 거나 이거 기본권. 하지만 옛날에 여기서 종전에 법률상 권리였다가 지금도 기본권으로 바뀌었잖아요. 판례 변경이 생긴 거니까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그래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근데 이분들이 누굴 만난다? 아유, 가족을 만나는 거. 가족을 만나는 거, 이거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아니잖아요. 이분들이 이렇게 만나는 건 행복추구권, 무죄추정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아니잖아요. 상대적 기본권. 하지만 여기 이렇게 만나야지. 자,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직접 뭘 한다? 검사나 경찰에게 열람복사 이거 해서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하기 어려우니까 누구를 타는 거야? 여기서 살짝 이제 변호인을 이렇게 끼는 거지. 그래서 변호인이 검사 이미 법원에서 확정, 자, 명령까지 받았는데도 검사나 경찰서장이 이걸 거부한 사건, 전부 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 침해. 그다음에 이분들이 이렇게 만나라 이렇게 만나라 어차피 기본권인데, 자, 그럴 때 절대적 기본권도 있고 상대적 기본권도 있잖아요. 절대적 기본권 뭐뭐 있어요? 변, 자, 변호인의 변론, 자, 변호인을 받을, 저, 조력을 받을 권리에서 변호인 조언과 상, 아니, 조언과 상담이라기보다는, 아유, 다시 좀 볼게요. 이런 얘기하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변조권의 그 자체, 그 자체는, 그러면 절대적 기본권. 그럼 산다는 얘기가, 그럼 뭔데요, 그게? 조언, 상담, 그 다음에 선임, 대화 내용. 그래서 뭐라고 한다? 서, 자, 이거 서신을 포함해서. 이건 절대적 기본권. 그러니까 봐서는 안 되죠. 하지만 위험물이 있는 걸, 자, 의심이 돼서 개봉하는 건 내용을 읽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해야죠, 검열은. 그건 빼놓고 정상적인 거는 절대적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그렇다 해서 장소, 방법, 시간이, 시간이 이게 이게 절대적이지는 않죠. 그래서 요거는 상대적 기본권 삼십칠 조 이 항의 제한을 받을 수 있다. 암기하셔야 돼요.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정리를 좀 하시고요. 그래서 점점 넓어지고 있다는 판례부터 절대적 기본권, 상대적 기본권. 어, 그 다음에 이런 말 있잖아요. 판례 중에 참여권이라는 말이 있고 관찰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여기 교도관 참여, 교도, 교도관 참여, 교도관 관찰, 미결 수용자, 수용자와 변호인과의 변호인 간에 이렇게 했을 때 교도관 관찰은 이건 합헌이죠. 멀리 떨어진 곳에서 들리지 않으니까. 하지만 참여는 들려요. 이건 위헌이잖아. 옛날에 어, 국가보안법 사건에서 이렇게 보시고, 또 접촉 차단 시설 이런 말 하죠. 보통 유리벽인데요. 구멍이 안 들렸어요. 대화가 안 되죠. 그래서 전화기를 들어요. 전화기 들면 녹음이 자동적으로 걸려요. 그러니까 접촉 차단 시설이 돼 있는 장소에서 녹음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위헌이에요. 그래서 누가 만날 때 침해요. 미결 수용자 변호인 만날 때. 다만 접촉 차단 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장소라면 그건 반하진 않아요. 관찰도 반하지 않아요. 이거 정리하셔야 돼요. 자, 볼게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인천국제공항 난민신청 떴어 떴어. 자, 그래서 거부. 자, 난민 인정심사 불회, 아, 그러니까 심사 불회 부결정, 그러니까 불회부 결정, 그러니까 회부를 안 하겠다는 결정을 받은 외국인. 이럴 때 거부죠. 이거 거부죠. 그렇게 나오면 이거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대상이 돼요. 인천국제공항 송환대기실 약 오 개월째 수용하고 환승구역 출입을 막는 상태에서 변호인 접견 신청을 거부한 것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침해다. 맞네요. 맞네요. 일 번 지문. 두 번째, 헌법 해석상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칠십 세 이상 피의자. 에이, 국선 변호인 아시죠? 피의자는 원칙적으로 또 법률구조제도에 대한 안내 등을 통해서 피의자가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야 할 의무가 없어요. 없어요. 곧바로 도출된다고 볼 수 없어요. 이거는 바로 나오지 않죠. 도출된다? 틀린 지문이에요. 그렇게 정리하셔야죠. 그러니까 도출된다면 틀린데 여기는 도출된다고 볼 수 없다? 맞는 지문.
삼 번 별건으로 공소제기 후 확정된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서류에 대하여 법원의 열람 등사 허용 결정이 있음에도, 아유 근데 검사가 피고인에 대해서 형사사건 관련 부정, 해당 서류 열람 등사를 허용하지 아니한 행위는 피고인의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 침해다. 맞죠? 네 번째, 교도소장이 금지 물품 동봉 여부를 확인. 이건 해야죠. 검열해야죠. 자, 미결 수용자와 같은 지위에 있는 수용자, 수형자의 변호인이 미수용자에게 보낸 서신을 개봉한 후 교부한 행위는 검열, 개봉을 해서 없는지 있는지 확인하고 개, 거, 교부한 행위, 전달해준 행위는 검열 금지 규정 실효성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수용자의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 침해한다? 침해하지 않습니다. 금지 물품 동봉 여부는 확인해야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건 사 번이죠. 자, 오 번 검찰 수사관이 피의자 신문에 참여한 변호인에게 피의자 후방에 앉아라. 아주 유명하죠. 정당성에 반했다. 정적필상 중 일 번부터 깨진 사건. 아주 유명한 사건이에요. 변호인의 조, 변호권, 변호인의 변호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맞는 지문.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었습니다. 자, 인신의 자유 십이 조는 진짜 일 항부터 칠 항까지 하나도 빼먹으면 안 되는 조문 하나하나 글자까지 다 외워야 되는 정말 중요한 기본권입니다. 자, 오늘 변호인 조력권 찾아봤는데요. 내일도 오실 거죠? 내일도 오셔야 돼요. 내일 뵙겠습니다. 정인영입니다.